짠! 네, 짠! 네, 반갑습니다. 네, 암웨이 응원단장 허희정입니다. 네, 오늘 이제 먼저 시작하기 전에 제가 웃겨드리고 시작하겠어요. 한번 기분 좋게 웃고 빵 터지고 시작하면 좋잖아요. 네, 기대하세요. 어떻게 웃길 것이냐. 보세요. 원숭이 같죠? <laughs> 네, 제가 아이들 볼 때, 네, 이렇게 해주면 애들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 웃어봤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렇게 시작했고요. 오늘은 제가 이렇게 이제 소규모로 이렇게 팀 미팅을 이렇게 했는데, 거기 이제 새로 공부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도 계시고, 함께 지금 기존의 사업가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앉아서 이제 미팅을 했어요. 미팅을 하고, 미팅하고 애프터하고 이렇게 하는 중에 어떤 얘기가 나왔냐면, 이제 이 일이 정말 이제 괜찮은 일이니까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알려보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고 이제 편안하고 친구들이나 가족들한테 이렇게 좀 알렸는데, 반응이 오, 이거 이제 하려고 했냐고. 진작 했었어요. 진작하지. 그걸 왜 이제 하냐. 아이고, 그 좋은 거를 빨리 해라. 어서 해라. 그럼 너랑 같이 할게. 아니면 너한테 제품 엄청 써줄 테니까 빨리 해라. 야, 뭐라도 해라. 이렇게 나오면 너무 좋을 텐데. 그쵸? <laughs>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했던 <laughs> 그런 반응들이 나오니까 마음이 좀 그렇잖아요, 솔직히. 내가 하는 그 일이 응원을 받고 지지를 받으면 너무 좋은데, 막 주변에서 반대를 심하게 하면 솔직히 기분이 다운되겠습니까? 안 다운되겠습니까? 사람인데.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때려쳐야 되나, 그렇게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이제 얘기가 나온 거죠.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면 누구나 다, 우리도 처음에 뭐 다들 어느 누구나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암웨이를 열심히 진행하다가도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오늘 해드린 말씀은 뭐였냐면, 그 한 분은 회사 생활을 오래 하신 분이고, 한 분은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몇 년씩 하셨냐고 하니까 꽤 오래 하신 거죠. 꽤 오래. 다들 뭐 10년 이상은 직장생활 하셨고, 20년 넘게 직장생활 하셨고, 자영업도 오래 하셨고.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러면 회사 생활할 때 그만두고 싶었던 적 없었냐? 때려치우고 싶은 적이 없었냐? 회사는 그냥 그만두지 않고 다 때려치운다고 표현을 하니까 때려치우고 싶은 적은 없었냐? 있었다라는 거죠. 네. 자영업도 마찬가지죠. 그만두고 싶었던 적이 없었느냐? 자영업 사업하시다가 당연히 그만두고 싶었던 적이 있었죠. 그리고 지금 제일 많이 그런 마음이 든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제가 그렇게 질문을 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단 말입니다. 맞습니다. 암웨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암웨이라고 특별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것도 하나의 일이잖아요. 잡이잖아요.
그리고 우리도 하다가 뭐 그만두고 싶을 때도 있고 때려치우고 <laughs> 싶을 때도 있고 그럴 수도 있죠. 당연하죠. 일인데. 이게 암웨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일은 다 똑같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내 직장 생활을 하든 내가 큰 사업을 하든 작은 일을 하든 자영업을 하든 무엇을 하든 공무원을 하든 뭘 하든 그 어떤 직업을 가진 모든 수천 수만 가지의 직업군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고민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 것들 한 번쯤은. 그래서 암웨이기 때문이 아니라 모두 다 할 수 있는 충분한 거라는 거죠. 근데 저는 직장 생활을 하고 뭐 이렇게 할 때 무슨 일을 할 때 암웨이 사업 하기 전에 이렇게 일이 얼마든지 힘든 건 하겠더라고요. 육체적으로 힘들든 뭐 이런 거는 얼마든지 내가 하겠는데 사람하고 이게 쫙 이렇게 힘들어지기 시작하면 정말 회사를 그만두고 싶더라고요. 하는 일을 진짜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출근하는 게 지옥 같더라는 거예요. 하루 뭐 9시부터 6시까지 만약에 있는다면 그거를 불편한 관계에서 계속 있는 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암웨이 사업은 해보니까 사람이 좋아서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면 할수록 사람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암웨이 하시는 모든 분들이 너무 멋진 거예요. 우리 왜 사람이 꽃보다 아름답다 이런 노래도 있잖아요. 제가 이 사업을 하면서 그 찐 뜻을 알겠더라니까요. 와, 어떤 분이 나와서 스피치하고 막 이렇게 막 감동 주고 막 이런 스피치를 하고 이러면 야, 진짜 야, 저런 사람들을 보고 꽃보다 아름답다라고 표현을 하는구나 라고 할 정도로 정말 전 사람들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 문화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 문화가. 그래서 저는 그만둘 수가 없는 거죠. 그만두고 싶지 않은 거죠. 지금. 이게 너무 좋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제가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더라고요. 지금 이걸 듣고 있는 여러분들도 혹시나 오늘 이 말이 도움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진짜 하면 할수록 이 문화와 사람이 너무 좋습니다. 하면 사람들이. 우리 함께 화이팅 합시다. 그래서 이 속에서 함께 성장합시다. 동반성장.